최근 법무부에서 매우 중요한 발표가 있었습니다. 정성호 장관이 서울구치소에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 집행을 지시한 것입니다. 이 소식은 국민들에게 큰 충격을 주며 정치계에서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. 이번 사건의 배경은 복잡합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여러 사건의 중심에 서 있으며 그의 정치적 입지가 위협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에 따라 법무부의 결정은 정치적 긴장을 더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정 장관의 지시는 오늘 강제 구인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는 단순한 법적 절차가 아니라 국가의 안전과 정치적 안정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판단됩니다. 이 발표는 정치적 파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체포영장 집행은 윤 대통령이 처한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 것이며 대한민국의 정치적 미래에 길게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. 이는 여당과 야당 간의 갈등을 심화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. 향후 이 사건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사입니다. 법적 절차가 어떻게 진행될지, 그리고 정부의 대응은 어떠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많은 전문가들이 이 사안을 지켜보며 예상하고 있습니다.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정치인의 문제가 아닙니다. 우리 사회와 정치의 많은 부분이 연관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소식이 각 개인에게 어떤 의미를 지닐 수 있는지를 깊이 고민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.